전 세계 언론이 떠들썩합니다.
Quickly and perhaps violently in his words.
서울 도심 청계천에서 일본에서는 이미 멸종된 백로와 수달이 목격됐습니다. 하지만 독일의 마르타 슈미트 박사는 믿지 않았습니다. 또 아시아식 쇼겠지. 그녀는 20년 경력을 걸고 조작을 폭로하러 서울로 향했습니다. 유럽 전역의 하천 복원은 모두 실패했습니다. 서울만 성공했다는 건 말이 안 됐죠. 그런데 청계천 타임랩스 영상 속 작은 생명 하나가 그녀의 모든 신념을 무너뜨렸습니다. 20년 냉소주의자가 눈물을 흘렸죠. 지금부터 회의론자가 증언자로 바뀐 6일간의 충격 기록을 공개합니다. 시작 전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곳이 어디인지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전 세계 어디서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르타 슈미트입니다. 독일 라이프치히에서 태어나 42년을 살았고 지난 20년간 유럽 환경청 자문위원으로 일해왔어요. 제 전문 분야는 도시 하천 복원인데요. 솔직히 말하면 실패 사례 연구가 제 주특기죠. 베를린 슈프레강의 허술한 설계, 파리 센강의 반쪽짜리 정화 시스템, 런던 템스강의 과장된 성과 보고서까지. 제 노트북에는 유럽 전역의 실패 기록이 빼곡하게 담겨 있습니다. 2025년 4월 15일 브뤼셀 EU 환경회의장에서 저는 또 하나의 사기극을 목격했어요. 발표자가 청계천 복원 사례를 소개하는데 숫자들이 너무 완벽했거든요. 복원 전 어류 4종에서 20종으로 증가, 조류는 6종에서 47종으로 증가, 수질은 BOD 45ppm에서 3ppm으로 개선. 청중들은 감탄했지만 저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20년 경력이 말해주고 있었어요. 이건 전형적인 아시아식 데이터 부풀리기라고요. 발표가 끝나자마자 저는 손을 들었어요. 제 질문은 날카로웠죠. 도심 한복판에서 멸종위기 조류가 자연 번식한다는 증거가 있습니까? 인위적 방사가 아니라는 걸 어떻게 증명하죠? 발표자는 당황한 기색 없이 대답했어요. 직접 확인하러 오시는 건 어떨까요? 그 순간 회의장이 조용해졌습니다. 독일 대표단이 제 쪽을 바라봤고 프랑스 측 동료는 고개를 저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결심했습니다. 이번엔 제대로 폭로하겠다고요.
그날 밤 호텔에서 서울행 티켓을 예약했어요. 노트북 화면에는 새 폴더 하나가 생성됐죠. 제목은 청계천 조작 보고서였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건 4월 18일 오전이었어요. 택시를 타고 서울 시내로 들어가는 동안 창밖 풍경을 관찰했죠. 끝없이 이어지는 회색 아파트 단지, 빽빽한 간판들, 매연을 내뿜는 차량 행렬. 역시나 전형적인 아시아 대도시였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야생동물이 산다는 게 말이 되나요? 저는 카메라를 켜고 중얼거렸어요. 이것이 서울의 민낯이라고요. 서울시 생태환경연구소는 시청 근처에 있었어요. 유리로 된 현대적인 건물이었는데 입구부터 청계천 홍보 포스터가 가득했죠. 너무 완벽한 사진들이라 오히려 의심스러웠습니다. 접수대에서 제 이름을 말하자 곧바로 안내를 받았어요. 박민준 박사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첫인상은 의외로 차분했어요. 40대 중반으로 보이는 박 박사는 정중하게 악수를 청했지만 저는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기대는 없습니다. 제 카메라는 진실만 담을 거예요. 박사는 전혀 동요하지 않더군요. 오히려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의심하시는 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청계천은 쇼가 아니라 실험실이에요. 그가 저를 안내한 곳은 3층 모니터링실이었어요. 벽면 전체를 차지한 대형 스크린에는 실시간 생태 데이터가 흘러나오고 있었죠. 수질 센서 24개 지점, 무인 카메라 18대, 어류 개체 수 자동 집계 시스템까지. 시스템은 인상적이었지만 저는 속지 않았어요. 실시간이라고 해서 조작이 아니란 법은 없으니까요. 박사가 물었습니다. 내일 새벽 현장 관찰 어떠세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죠. 좋아요. 증거를 찾아보겠습니다. 다음 날 점심시간, 박 박사는 저를 청계천 광통교로 데려갔어요. 4월 19일 정오, 햇살이 따갑게 내리쬐는 시간이었죠. 주변엔 도시락을 먹는 직장인들이 앉아 있었고, 아이들은 물가에서 뛰어놀고 있었어요. 평범한 도심 풍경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손가락으로 뭔가를 가리키며 휴대폰을 꺼내들었죠. 저도 그 방향을 따라 시선을 돌렸는데요. 그 순간 제 손이 멈췄습니다. 왜가리 한 마리가 물가 돌 위에 서 있었거든요. 키 1m쯤 되는 회색빛 새였는데 전혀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았어요. 10분 넘게 지켜봤어요.
왜가리는 완전히 정지한 채로 물속만 노려보고 있었죠. 그러다 순간적으로 부리를 물속에 집어넣더니 작은 물고기를 낚아챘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박수를 쳤지만 왜가리는 아랑곳하지 않고 물고기를 삼켰어요. 3m도 안 되는 거리에서 직장인들이 지나갔지만 새는 날아가지 않았습니다. 저는 카메라를 들며 중얼거렸어요. 훈련된 개체일 거예요. 박사가 조용히 대답했죠. 저 왜가리는 3년 전부터 여기 삽니다. 시민들이 이름도 지어줬어요. 청이라고요. 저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지만 뭔가 묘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어요. 저녁에 호텔로 돌아와 노트북 파일 이름을 살짝 바꿨습니다. 청계천 조작 보고서에서 청계천 의문점 정리로요. 4월 20일 박 박사는 저를 연구소 지하 아카이브로 안내했어요. 온습도가 철저히 관리되는 공간이었는데 벽면 가득 파일 캐비닛이 줄지어 있었죠. 2005년부터 2025년까지 20년치 데이터라고 했습니다. 박사가 꺼낸 첫 번째 파일은 수질 측정 기록이었어요. 월별로 정리된 그래프를 보니 놀라웠습니다. 2005년 복원 직후에는 BOD 수치가 불안정했어요. 15ppm에서 25ppm 사이를 오갔죠. 하지만 2010년부터 안정화되기 시작하더니 2015년 이후로는 3ppm 이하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래프를 자세히 들여다봤어요. 조작하기엔 너무 세밀했거든요. 우기와 건기의 변화, 태풍 때의 일시적 악화, 겨울철 수질 개선까지 모든 게 자연스러웠습니다. 두 번째로 본 건 어류 개체수 기록이었어요. 2003년 복원 전에는 단 4종만 기록돼 있었죠. 붕어, 잉어, 미꾸라지, 피라미. 그런데 2010년에 8종, 2015년에 16종, 2020년에 20종으로 늘어났어요. 특히 2급수 지표종인 쉬리가 2018년에 처음 발견됐다는 기록이 눈에 띄었습니다. 저는 박사에게 요청했어요. 이 데이터를 독일 연구소에 보내서 검증하고 싶다고요. 박사는 흔쾌히 동의했죠. 48시간 후 라이프치히 연구소에서 회신이 왔습니다. 데이터 패턴이 자연 생태계 회복 곡선과 일치한다고요. 조작 흔적은 없다는 결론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혼란스러웠습니다. 4월 21일 박사는 저를 청계천 박물관으로 데려갔어요. 2층 전시실에는 복원 과정을 담은 자료들이 전시돼 있었죠. 하지만 제 시선을 사로잡은 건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운 회의록 바인더들이었습니다. 박사가 설명했어요.
2002년부터 2005년까지 3년간 상인 5,247명과 개별 면담을 진행했다고요. 총 5,800번이 넘는 대화였죠. 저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정말 한 명 한 명 다 만났나요? 박사는 한 바인더를 꺼내 보여줬어요. 페이지를 넘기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상인 김영수 씨, 67세, 청계천 3가에서 철물점 운영. 가족 사항까지 상세히 기록돼 있었어요. 첫 면담 2002년 3월 15일, 반대 입장. 두 번째 면담 3월 22일, 여전히 반대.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83번째 면담이 2004년 11월 2일에 기록돼 있었고, 최종적으로 이주 동의라고 적혀 있었죠. 저는 손이 떨렸어요. 한 사람을 설득하는데 83번을 만났다고요? 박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분이 가장 오래 걸린 케이스예요. 아버지 대부터 50년간 그 자리에서 장사하셨거든요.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강제 철거보다 합의가 중요했으니까요. 그날 오후 저는 가든파이브로 직접 찾아가 김영수 씨를 만났어요. 그분은 70대 중반이 된 지금도 철물점을 운영하고 계셨죠. 제가 물었습니다. 당시 어떻게 마음을 바꾸셨어요? 할아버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공무원들이 3년 동안 매주 왔어요. 한 번도 화내지 않더군요. 그 진심에 졌죠. 4월 22일 새벽 4시 30분, 저는 청계천 중랑천 합류 지점에 있었어요. 박 박사가 미리 설치해둔 위장 텐트 안에서 적외선 카메라를 준비했죠. 아직 해가 뜨지 않아 주변은 깜깜했고 멀리서 새소리만 들렸습니다. 박사가 속삭였어요. 이 지점에 수달 가족이 삽니다. 새벽마다 나와서 사냥하죠. 저는 반신반의했지만 카메라 앞에서 숨을 죽이고 기다렸어요. 30분쯤 지났을까요? 물가 바위 뒤에서 작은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적외선 화면에 수달 한 마리가 나타났어요. 몸길이 70cm쯤 되는 어미였죠. 잠시 후 새끼 두 마리가 뒤따라 나왔습니다. 어미는 물속으로 들어가더니 능숙하게 물고기를 잡아 올렸어요. 새끼들에게 나눠주는 모습이 카메라에 선명하게 담겼죠. 40분 동안 지켜봤습니다. 어미가 사냥하는 법을 가르치고 새끼들이 서툴게 따라하고 실패하면 다시 시도하는 과정이요. 그 모든 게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훈련된 동물이 아니었습니다. 완벽한 야생이었죠. 해가 뜨기 시작하자 수달 가족은 물속으로 사라졌어요.
저는 카메라를 내리고 박사를 바라봤습니다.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이건 진짜네요. 박사가 조용히 답했죠. 20년 전엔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하지만 자연은 기회만 주면 스스로 돌아옵니다. 텐트를 정리하며 저는 깨달았어요. 제가 20년간 믿어온 모든 게 흔들리고 있다는 걸요. 4월 23일, 제 서울 일정 마지막 날이었어요. 박 박사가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있어요. 연구소 영상 편집실로 들어가자 대형 모니터 하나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죠. 박사가 설명했어요. 3년 전부터 청계천 광교 지점을 매일 정오 12시에 촬영했습니다. 같은 각도, 같은 시간, 3년치 기록이죠. 영상이 재생되기 시작했어요. 2022년 4월 첫 장면에는 물만 흐르고 있었습니다. 가끔 비둘기가 지나갈 뿐 다른 새는 보이지 않았죠. 2022년 12월 영상에서 왜가리 한 마리가 처음 등장했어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나타났습니다. 2023년 봄, 왜가리 출현 빈도가 늘어났어요. 거의 매일 나타나기 시작했죠. 2023년 가을, 왜가리 두 마리가 동시에 등장했습니다. 2024년 봄엔 3마리, 여름엔 4마리로 늘어났어요. 그리고 2025년 4월 최신 영상이 재생됐습니다. 왜가리 5마리와 쇠백로 3마리가 동시에 화면에 잡혔어요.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그런데 박사가 영상을 일시정지하고 한 지점을 확대했죠. 왜가리 한 마리의 깃털색이 달랐어요. 회색이 아니라 갈색이었죠. 박사가 설명했습니다. 저 개체 보이시죠? 갈색 깃털은 어린 왜가리예요. 올해 태어난 새끼입니다. 청계천에서 번식했다는 증거죠. 제 손이 떨렸어요. 방사한 새라면 개체수가 고정돼 있어야 하는데 매년 증가하고 있었어요. 게다가 새끼까지 있다니. 이건 조작이 불가능한 증거였습니다. 저는 의자에서 벌떡 일어나 창문으로 달려갔어요. 밖에 보이는 청계천을 내려다봤죠. 그 순간 영상 속과 똑같은 왜가리 가족이 실제로 물가에 서 있었습니다. 화면과 현실이 일치하는 순간이었어요. 저는 눈물을 흘리며 중얼거렸습니다. 제가 틀렸어요. 완전히 틀렸어요. 2025년 10월 12일, 저는 다시 브뤼셀 EU 환경회의장에 서 있었어요. 하지만 이번엔 청중이 아니라 발표자로서였죠. 제 앞에는 유럽 각국 환경 담당자 300명이 앉아 있었습니다. 발표 제목은 청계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과학이었어요. 첫 슬라이드를 넘기며 저는 고백했습니다.
6개월 전 저는 이 자리에서 청계천을 조작이라고 비난했어요. 하지만 오늘은 증언하러 왔습니다. 제가 목격한 기적을 말이에요. 타임랩스 영상을 재생했어요. 3년간 청계천에서 새들이 늘어나는 과정, 어린 왜가리가 등장하는 결정적 장면까지 청중들이 숨을 죽이고 지켜봤습니다. 저는 말을 이었죠. 이건 방사가 아닙니다. 자연 증식이에요. 청계천에서 새들이 가족을 만들고 새끼를 낳고 세대를 이어가고 있어요. 질의응답 시간에 프랑스 대표가 물었어요. 그럼 유럽에서도 가능하다는 건가요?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가능해요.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효율보다 사람을 선택하는 것, 3년이 걸려도 5,800번 대화하는 것, 그리고 자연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는 인내심이요. 회의가 끝난 후 독일 환경부 장관이 제게 다가왔어요. 슈미트 박사, 베를린 슈프레강 복원 프로젝트에 자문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기꺼이요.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서울의 방식 그대로 해야 합니다. 그날 저녁 서울에 있는 박민준 박사에게 이메일을 보냈어요. 박사님, 베를린이 배우고 싶어 합니다. 함께 해주시겠어요? 답장은 다음 날 아침에 왔죠. 물론입니다. 청계천의 철학을 함께 나눠요. 저는 창밖 브뤼셀 하늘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20년간 실패만 기록했던 제가 이제는 희망을 전하는 사람이 됐다고요. 청계천이 제게 가르쳐준 건 데이터가 아니었습니다. 진심과 인내가 만드는 기적이었어요. 누군가는 매일 누군가의 마음을 주워 올리고 있습니다. 매일 감동 한 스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